안녕하세요. 당신의 노후 준비를 돕는 연금왕 우두셀라입니다. 5월달이 됐습니다. 자산관리하는 입장에서는 5월달은 종합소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해야 되는 달이기 때문에 세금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지는 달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요즘 이제 은퇴하신 분들, 65세 이상 고령자분도 많아지시고 퇴직하신 분들 많아지면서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이분들도 세금을 내야 되냐, 종합소득세를 납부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 상당히 많이 하십니다. 이 질문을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이 질문 속에는 연금생활자의 두 가지 마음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마음은 귀찮음. 아, 연금 얼마 되지도 않는데 세금까지 신고하고 납부하려면 얼마나 귀찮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거 신고했다가 세금 많이 나오면 어떡하지? 라는 이 두려움. 그래서 일단 오늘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거는 절차를 어떻게 하면 좀 간소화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 하나 하고요. 두 번째 좀 세금을 좀 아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제 같이 나눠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신고해야 될까? 종합소득세 꼭 해야 되냐? 반드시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반드시는 아니다. 우리가 웬만한 세금들은 그러니까 연금을 지급하는 곳에서 세금을 원천 징수하는 걸로 과세를 끝내버리기 때문에 개인들 입장에서는 굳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절차를 만들어 놨습니다. 연금에 별다르게 다른 소득이 없는 입장에서는 종합소득세 신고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국민연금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국민연금 가입자가 받는 연금소득은 크게 한 세 종류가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받는 걸 노령연금, 그 다음에 배우자가 사망해서 받는 거를 이제 유족연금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애를 입었을 때 받는 게 장애연금이 있는데, 이 중에 소득세를 부과하는 거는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은 소득세 부과 대상이 아닙니다. 비과세고요. 나이 들어서 노후에 받는 노령연금이 종합소득세 부과 대상인데, 이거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처음에 내가 노령연금을 수급할 나이가 됐다. 1969년도 이후 출생자 같으면 이제 65세부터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 자기가 노령연금 수급 개시하는 나이가 되면 국민연금공단에 가서 노령연금 수급 개시 신청을 할 겁니다. 신청을 하실 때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연금소득자의 소득세액공제 신청서라는 걸 하나 같이 제출합니다. 거기 보면 뭐 쓰냐 그러면 본인하고 부양가족들, 배우자의 인적사항들을 쓰고요. 뭐 장애인 여부나 연로자 여부나 이런 것들 다 쓰거든요. 그러면 국민연금공단에서 그 자료를 보면 이제 인적공제나 추가공제 항목들 같은 게 얼마 정도 반영될지를 다 계산을 해놓을 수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간이세액 계산표에 딱 집어넣으면 매달 떼야 될 세금이 얼마 정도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금을 지급하면서 그 계산서 나온 대로 세금을 먼저 원천 징수하고 남는 돈만 이제 연금으로 다 지급을 해주게 되면 개인 입장에서는 이미 세금을 다 뗀 거기 때문에 다른 별도의 소득이 없으면은 그냥 연금만 있는 사람한테는 그걸로 과세를 끝낼 수 있게끔 되는 겁니다. 그러면 세금 신고하는 절차 걱정스럽지는 않죠.
그런데 이제 어떤 경우가 생기냐 그러면 내가 연금을 수령하는 중간중간에 가족관계나 이런 내역이 좀 바뀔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은 이제 연금 신청할 때 깜빡 잊고 또 신고 안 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소득세액공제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았다 그러면 부양가족이 본인만 있다라고 생각하고 하니까 세금이 좀 늘어날 수 있잖아요. 혹시나 신청을 안 했거나 아니면 가족관계 내역이 바뀌었던 분들은 12월 31일 안에 바뀐 내용, 변경된 내용이나 그 내용들을 다시 소득세 공제 신청서를 써가지고 국민연금공단에 제출을 하시면은 바뀐 내용을 반영해서 이제 세금을 정산해 줍니다. 이거 가만 보면은 우리 직장 다닐 때 했던 거랑 비슷합니다. 연말정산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12월에 이걸 한번 정산한 다음에 1월 달에 연금을 지급받을 때 그때 시점에서 만약에 더 내야 될 세금이 있으면 연금이 조금 줄어서 나올 거고요. 만약에 뭐 더 받아야 더 돌려받을 게 있다 그러면 1월 달 연금을 좀 더 받게 되는 식으로 해서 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원천징수 시스템과 이 연말정산 시스템을 통해서 다 정산을 받으신 분 입장에서는 5월 달에 굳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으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연금소득 외에 별도의 다른 소득이 좀 있는 경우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노후에 부동산 임대해서 사시는 분은 임대소득이 사업소득이잖아요. 이거 종합소득세 항목이거든요. 또 자산관리를 잘해서 이자 배당이 연간 2천만 원을 넘어가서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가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이런저런 아르바이트도 하고 해서 근로소득이 좀 생겼던 분들 계실 거고요. 그래서 연금소득 외에 다른 소득이 좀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지만 그 연금소득만 딱 있는 경우에는 별도로 우리가 신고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 다음에 또 물어보시는 게 그럼 소득세 공제 신청서는 매년 제출해야 되냐? 가족사항이나 뭐 이 변경사항이 없으시면 그냥 한 번만 제출한 걸로 되는데 변경된 내용이 있을 때만 이렇게 반영하셔가지고 새로 좀 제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화면상에 이제 소득세 공제 신청서 양식을 한번 띄워놨는데 한번 보시면 아, 이런 거 써서 내는구나 정도를 좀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이 물어보는 게 본인이 노령연금을 받고 있는데 우리 아들이 직장 다니면서 나를 부양가족 등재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연말정산할 때 되냐? 이 질문을 하는데 일단 소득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 부양가족이 되려면 연간 소득 금액이 100만 원을 넘지 않아야 되거든요. 국민연금 100만 원 다 넘을 테니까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여기서 소득이라는 거는 뭐 각종 공제 다 빼고 나고 남는 금액입니다. 그러면 연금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연금 소득 공제 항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과세 대상 연금 소득이 516만 원을 넘지 않으면 연금소득 공제가 한 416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거 빼고 나면 또 소득 금액이 100만 원 정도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자녀가 연말정산 받을 때 부양가족으로 해서 공제를 같이 받으실 수 있다. 근데 그거보다 좀 많으시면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공무원연금, 사학연금도 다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야, 주택연금 받을 때도 세금 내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주택연금은 써있기는 주택연금이라고 써있지만 이게 본질은 자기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겁니다. 대출 받는 거는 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또 다 갚아야 될 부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도 소득세 같은 거는 부과되지 않는다. 오히려 주택연금 받는 경우에는 일부 재산세 감면 조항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 혜택이 있다. 그러면 이제 개인연금을 라고 하는 건 이제 연금저축, irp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연금 계좌 안에는 어떤 돈들이 공존하느냐 그러면 저축하면서 세액공제 받은 돈도 있고요. 세액공제 안 받은 돈도 있고요. 직장에서 퇴직하면서 거기서 퇴직급여를 또 집어넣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 나중에 연금 받을 때 퇴직소득세 좀 감면해 준다 그러잖아요. 퇴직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세 가지 소득을 운용해서 이익 나는 부분들, 운용 수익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지급할 때 어떻게 하나, 이렇게 복잡해 뭐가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그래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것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천 징수를 하면서 대부분 세금들을 다 소화해 내기 때문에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세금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제 내가 이제 55세 넘어가서 연금 수령할 조건이 됐다. 그래서 연금저축 IRP를 가입한 회사에 가가지고 연금 좀 주시겠어요? 라고 신청을 하면 금융회사가 이제 연금을 내줄잖아요. 제일 먼저 뭐를 내주냐 그러면 세액공제 받지 않고 저축한 돈, 이 돈이 있으면 이거부터 내줍니다. 근데 이거는 저축할 때 세액공제를 안 받았기 때문에 연금 받을 때도 세금을 안 냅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안 내니 당연히 종합과세랑은 전혀 상관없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세액공제 받지 않은 돈들이 전부 다 빠져나가고 나면 그 다음 순서로 나가는 게 퇴직금. 퇴직금을 재원으로 해서 이제 연금을 내주게 되는데, 우리나라 법은 퇴직급여와 관련된 소득들은 다른 소득하고 합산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분리과세를 합니다. 그러면 세액공제 받지 않는 돈이나 퇴직급여가 빠져나갈 때까지는 뭐 종합소득세 신고랑은 아무 상관없으니까 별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럼 이제 남아있는 돈이 뭐가 있냐면 세액공제 받고 저축한 돈, 그 다음에 운용수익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는 세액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세금 안 낸 부분이 있죠. 그 다음에 운용수익도 원래대로 하면 매년 세금을 이자나 배당소득세를 냈어야 되는데 이거 세금 안 내고 가고 있는 돈이잖아요. 요 두 개는 연금을 지급할 때 연금소득세를 금융회사에서 원천징수를 합니다. 우리가 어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연금소득이 한 해 1,500만 원이 넘어가면 다른 소득과 합산해서 종합과세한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고, 은퇴생활자분이 연금소득 많으면 종합과세 간다는데 이야기 할 때 이 1,500만 원이 되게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러면 이 1,500만 원을 계산하는 기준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액공제 받지 않은 돈은 상관없는 거고, 그 다음에 퇴직금도 상관없는 거고, 세액공제 받고 저축한 돈하고 운용 수익을 재원으로 받는 연금액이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1,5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1,500만 원 초과 부분만 아니고 그에 받았던 그 1,500만 원 포함해서 다른 것까지 전부가 다른 소득하고 합산해서 과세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다른 소득이 좀 많다라고 하면 그 소득하고 연금소득을 합산하면 세금을 조금 더 내야 되는 경우 있죠. 금융회사에서 예를 들어 5.5% 세금을 뗐는데 실효세율이 5.5%보다 높은 사람들은 세금을 조금 더 내야 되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첫 번째 대처 방법은 내가 세액공제 받지 않고 저축한 금액이나 퇴직금이 다 빠져나가는 시점에 연금 수령액을 1,500만 원 이하로 줄이면 되죠. 연금액을 변경할 수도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요즘 이제 금융회사들 같은 경우에서 선생님 이제 퇴직금까지 다 빠져나가고 다음부터는 종합과세할 우려가 있는 소득이 되니까 지금부터 연금액을 좀 조정하세요 라고 있는데 알람 서비스도 해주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거 활용하셔가지고 좀 줄여나가시면 되게 그게 베스트 한 플랜인데, 아이고 나는 그럴 형편도 안 되고 내가 노후생활비 써야 돼, 1,500만 원 이상 무조건 받아야 되시는 분도 있으십니다. 그런 경우에는 확인해야 될 게 내 실효세율이 연금까지 다 합쳤을 때 16.5%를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보셔야 돼요. 16.5% 안 넘어가면 그냥 종합소득세 내시면 되는데 16.5를 넘어가면 국세청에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국세청에다가 나 종합소득세율 적용하지 말고 16.5% 단일세율로 과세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분리과세, 단일세율로 과세를 하게 되니까 종합소득세랑은 아무 상관없고 세부담을 많아야 이제 16.5까지만 하게끔 된 겁니다. 이거 왜 그러냐 그러면 옛날에 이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요, 연금저축 IRP를 해지해버립니다. 해지해버리면 해지가산세 세금 내는 게 16.5거든요. 해지하면 16.5 내는데 종합소득세 가면 더 낼 수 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다 해지해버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세법을 개정하면서 넘어가더라도 16.5 이상은 내지 않게끔 할 수 있는 제도적인 장치들을 만들어 뒀기 때문에 그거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연금소득이 1,500만 원이 안 넘어가면 아까 금융회사에서 원천징수한 거로 끝낼 수 있는데 또 굳이 또 5월 달에 가셔서 종합소득세 신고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건 왜 그러냐 그러면 금융회사에서 5.5% 세금을 원천징수 했잖아요. 근데 자기가 인적공제나 뭐 추가공제 이렇게 감안해봤더니 실질적으로 내야 될 세금이 거의 없거나 5.5%보다 낮은 세율로 세금을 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분 입장에서는 종합소득세 5월 달에 다시 신고하면서 연금소득까지 합산해서 종합소득을 신고하면 금융회사에서 5.5% 원천징수한 세금도 돌려받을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이라고 하면 5월달에 좀 활용해서 세금을 환급받는 절차 같은 것들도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나한테 적합한 방법이 또 뭐가 있는지 한번 좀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잘 생각하지 않는 건데 연금을 인출하는 과정에서 이게 내가 꼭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중도 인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도 인출을 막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중도 인출 항목 중에 어떤 게 있냐 그러면 본인이나 부양가족이 질병이나 부상으로 이제 3개월 이상 요양이 필요한 경우 한꺼번에 돈 찾아 써야 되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그다음에 또 연금 계좌 가입하신 분이 15일 이상 이제 재난을 당해가지고 15일 이상 입원을 해야 되는 경우, 그때도 목돈이 좀 필요할 수도 있죠. 그리고 또 파산 선고를 받거나 개인 회생 절차 개시를 받게 되면 이런 경우에도 돈을 찾아 써야 되는 경우 있습니다. 또 드물긴 하지만 이제 연금 계좌 가입자가 사망하는 경우, 해외 이주하는 경우는 다 부득이한 사정으로 돈을 찾아 써야 되는데, 이때 만약에 이런 부득이한 사정인데도 해지를 한다고 해서 16.5% 기타 소득세를 매기면 좀 그 시기 하잖아요. <laughs> 소위 말해서 이 경우에는 부득이한 사정을 인정해서 중도 인출을 하더라도 연금소득세를 그대로 적용시켜줍니다. 그럼 나이에 따라서 보통 5.5% 세금을 적용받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소득은 다른 소득하고 합산하지 않습니다. 합산하지 않고 그냥 분리과세를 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이제 소득이 있더라도 종합과세 신고는 안 해도 되는 경우들이 생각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우리가 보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질병이나 부상으로 이제 중도 인출하시는 분들 의외로 꽤 좀 있으신데 이분들 얼마나 찾아 쓸 수 있나라고 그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도 꽤 많거든요. 이 부분 관련돼서 옛날에는 그냥 한도 없이 막 찾아 썼더니 이 핑계로 다 찾아 쓰시는 분들이 꽤 있으셔서 한도를 좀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기가 실제 쓴 비용하고 상관없이 찾아 쓸 수 있는 금액은 200만 원까지, 그 다음에 의료비 간병비에 실제 소요된 금액을 입증하면 그 금액 찾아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게 아파서 휴업이나 휴직하시는 경우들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한 달에 한 150만 원 정도를 계산해서 이런 부분들 금액들을 찾아 쓸 수 있고, 요거는 연금소득으로 해드리고 그 다음에 다른 소득하고 합산하지 않고 분리과세 처리를 해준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연금소득이 있으면 종합과세를 하냐? 전부는 그렇지 않다. 대표적인 게 국민연금 같은 공적연금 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원천징수하는 거로 과세가 끝날 수 있다. 그 다음에 개인연금 소득 같은 경우에도 해당되는 거는 1,500만 원 넘어갈 때만 종합과세하는데 이 1,500만 원은 세액공제 받은 돈과 운용수익을 재원으로 한 경우에만 그렇게 된다. 그리고 1,500만 원이 안 넘어가는 경우에도 본인이 원하면 종합과세를 할 수는 있다. 그 경우에는 세금을 조금 환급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그렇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내가 부득이한 사유로 인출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종합과세하지 않고 분리과세로 하고 연금소득세 적용한다. 요걸 기억하고 계시면 효율적으로 5월 달에 우리가 연금생활자분들이 종합소득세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세금과 관련된 귀중한 소식도 전해드렸는데 다음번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